괘를 공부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어떤 것이 있을까요? 괘를 공부해서. 이 우주, 뭐 우주 돌아가는 원리나 인생 돌아, 인생 살아가는 원리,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나는 양심을 구현할까 하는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죠. 그런 양심 성찰 정보를 좀 더 갖고서 하는 양심 성찰이다. 이 정도 생각하고 해보세요. 좀 더 하면요, 뭐 이데아 탐구도 가능합니다. 괘라는 거는 일, 영, 일, 영, 영, 음과 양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. 이게 추상적인 거라서 어, 이거 가지고 아, 이데아의 세계를 탐구하고 연구하는데 아주 좋은 또 그 괘, 괘라는 게 좋은 교재가 되죠. 수단이 되죠. 뭐 거기까지는 근데 다음 얘기고, 괘로 펼쳐지는 육십사 개가 효가 변하면서 펼쳐지는 그 삼백팔십사인가요? 예. 효들의 세계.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는 게 양심적으로 맞겠는가 미리, 미리 연구해 보는 겁니다. 원래 그러라고 있는 거예요, 주역이. 그래서 군자들이 평소에 미리 주역을 읽어놔라 하는 게 그겁니다. 미리 대처법을 잘 마련해 놔라. 그러면 상황이, 내가 처한 상황이 꼭 점을 안 쳐도요. 괘를 많이 연구하다 보니까 아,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 비슷하다. 그러면 음, 평소에 준비한 대로 그렇게 대처하자. 요런 좀 그 무의식적 응원이 있어야 그 순간에 양, 그, 또 그 순간에 결국 양심의 자침 신호가 발동하겠지만 더 그게 그 현실화 잘 되겠죠. 에고가 적절히 거들어주는 셈이 되겠죠.